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을 생명이 있네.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. 계절은 흐르고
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을 생명이 있네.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.
나의 삶은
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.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.
2절로 함께 다시 찬양하겠습니다. 바람이 스치듯 삶은 지나가도, 이렇게 도돌이표 있는 대로 돌아가면 돼요. 신 예수로 살리. 2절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.
바람이 스치듯 삶은 지나가도 꺼지지 않을 소망이 있네. 그 길을 떠나서 헤매는 자들이 주를 찾도록 나 살기 원하네.
나의 삶은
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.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.
나의 삶은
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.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.
그런즉 이제는
그런즉 이제는 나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. 그런즉 이제는 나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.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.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.
나의 삶은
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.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.
그 2절로 바람이 스치면으로 갈 때랑 것이라 맨 마지막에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. 한 번만 해볼게요. 내 전부 대신 예수로 살리 하고 딴 바람이 스치 바로 이 악보대로 갈 수 있게 제가 한번 다시 해볼게요.
네. 대신 예수로 살리.
바람이 스치면
바람이 스치는
네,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내 전부 대신 전부
대신 예수로 살리.
2절로 찬양하겠습니다. 바람이 스치면
바람이 스치듯
이렇게 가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서 나의 삶은 여기로 가는 거 방금처럼 조용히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 여기.
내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. 나의 삶은
호근아, 나도 건전지 좀 줘.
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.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.
후렴 한번 더 할게요. 나의 삶은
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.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.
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.
내 전부 되신 예수로.
내 전부 되신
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.
네, 내 전부 되신 두 번 하겠습니다. 다음 곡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한 사람 해보겠습니다. 시대마다 하나님은 선택하신다. 정결하게 준비된 사람. 시대마다 하나님은 선택하신다. 주의 뜻 행하는 사람. 한 사람
하나님 일하시네. 한 사람 통해 주의 뜻 이루시네. 한 사람 통해 복음 전케 하시네. 나도 주의 한 사람 되게 하소서.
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. 시대마다
시대마다 하나님은 선택하신다. 정결하게 준비된 사람. 시대마다 하나님은 선택하신다. 주의 뜻 행하는 사람. 한 사람 통해 하나님 일하시네. 한 사람 통해 주의 뜻 이루시네. 한 사람 통해 복음 전케 하시네. 나도 주의 한 사람 되게 하소서.
한 사람 통해,
한 사람 통해 하나님 일하시네. 한 사람 통해 주의 뜻 이루시네. 한 사람 통해 복음 전케 하시네. 나도 주의 한 사람 되게 하소서.
뭐야 이거?
시작은 이건가요?
이거 원래 있었어요? 없었죠. 아, 나 이거 못 봤어. 처음 봤어. 그래서 그러면 여기까지만 해서 계속 반복할까요?
네, 좋습니다.
네. 그러면 한 사람 통해부터 다시 갈게요. 후렴만.
한 사람 통해 하나님 일하시네. 한 사람 통해 주의 뜻 이루시네. 한 사람 통해 복음 전케 하시네. 나도 주의 한 사람 되게 하소서.
네, 그러면 짧으니까 네, 그 밑에부터 그냥 쫙 빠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거.